어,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해외선물 악동TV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어저께 보시면 제가 어저께는 이렇게 조금 초반에 고전했어요. 열이 받아가지고 어저께 그 회복한다고 이렇게 방송을 좀 찍었어요. 늦게까지 한다고 집중한다고. 어저께 손익이 오백팔십칠만 원 손익 결국에 냈고요. 아, 오늘은 지금 사 일이죠. 뭐 아, 오늘은 지금 뭐 아, 오늘 육십일만 원 지금 하고 있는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라고 아, 알려드렸고요. 아, 그러면 기간별로 한번 볼까요? 이월달 제가 며칠부터 했죠? 일월 뭐 이십칠일부터 했나? 조회를 해볼까요? 어, 거의 뭐 삼십일 일, 이십삼 일, 뭐 이십칠 일 날 뭐지? 어, 하가 이건 잘 모르겠고요. 어, 남명이구나. 아, 그러면 음, 다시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이 깨고 내려가야 오늘 하라고 합니다. 구이 깨고 가면요, 오공칠공, 오공칠공이나 오공칠공까지는 이 자리, 굉장히 중요한 자리 되겠네요. 오늘의 오공육사, 오공육사 자리 깨면 육사 자리까지 가겠습니다. 저는 깨진다고 봅니다. 음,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아깝습니다. 에, 팔십팔, 팔십팔이 중요한 자리입니다. 팔십팔만 깨면 깨질 수 있고요. 그러니까 팔팔로 한 개가 빠져나오겠습니다. 팔구에서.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 전의 중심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 반등되는 자리라고 봅니다. 반등되고 다시 구사 올라오면 또 팔팔 깨네요. 아직 삼 분 되면 미장개장 하니까 이렇게 보였습니다. 뭐 굳이 빨리 들어갈 이유가 없죠. 흐름은 지금 하방입니다. 구이 깼고요. 만약 가면 육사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육사에서 반등, 육공이나 육사 반등 될 수 있고요. 팔팔 깨지는 않았습니다. 아직. 많이 삼 분 남았고요. 음, 제가 볼 때는 하라고 가능성이 없습니다. 파산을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자리. 팔팔 깨네요. 팔팔 깨네요. 팔십, 팔십 깨면 육십삼, 팔십 못 깨면 구사까지 올라타고 팔팔.
자, 현재 팔공이 저항받고 있습니다. 팔공이. 팔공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원봉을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은. 자, 팔공이 진입했습니다. 육십삼에서, 육십삼에서, 어, 일단 칠십, 칠십, 칠십짜리는 아니고요. 다음 자리, 예. 시가 육십오, 육십오 보겠습니다. 육십육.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반등 올 수 있습니다. 예, 잘 지켜보겠습니다. 육십오까지는 무난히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원봉 보고 좀 밀고 있죠. 여기서 칠십오는 의미가 없고 원봉상 육까지 간다 봅니다. 올라오면 이 물타기 하겠습니다. 물타기.
자, 칠 일에 익절하겠습니다. 칠 일에 예, 일단 다섯 개 먼저 익절하고, 어, 육삼까지 보겠습니다. 육, 육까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서 팔십 올라타면, 예, 다시 상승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뭐 내려간다고 봅니다. 팔삼, 육삼까지는. 예. 열려 있다고 보고요. 아이고, 제가 좀 홀딩 할 건데 마음이 좀 급했습니다. 자, 육오까지 오나요? 자, 여기 내려오면 육삼 부근, 육삼 부근이나 육공에서 에, 에, 일단 하겠습니다. 상승으로 보겠습니다. 아, 한 번 더 내려주길 바랬는데 육오에서 바로 반등이 오네요. 자, 육오에서 익절했죠. 음.
제가 생각할 때는 육십까지 안 줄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예, 요거 다시 반등할 수 있고요. 삼십오 분이 지났고 앞에 두 개의 오봉 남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. 내려오죠. 음, 사실 보면 지금 육십도 좀 위험한 상황이긴 합니다. 워낙에 하방에 파동이 세서. 팔공은 올라타나요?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십오 분봉상 지금 중요한 지점 육십사, 아, 그다음에 이 지점 십삼, 이런 지점들 중요한 자리입니다. 지금 이런 자리들 지금 십삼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운봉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이백만 원 오늘 이익을 봤으니까 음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 저는 매매를 좀 더 하든지 에, 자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뭐 지금 뭐 딱히 파동이 없습니다. 사십오 분까지만 보고. 자, 일단 제가 육십에 해놨는데 육십에서 어, 더 밀리면 더 좋습니다. 육십에 밀리면 제가 아까 육십삼에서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
이게 사실은 걸어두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여러분 아시겠지만. 자, 육십까지 육일 한번 걸어놓겠습니다. 육일 주나요? 주나요? 네, 일단은 육오에 다시 익절하겠습니다. 아직 십오 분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나스닥도 하방입니다. 제가 볼 때. 예. 아, 이제 하락의 시작이죠. 자, 저는 여기서 일단 육오, 지금 나스닥 볼 게 아니죠. 크루드를 보면서 어, 육오, 육오를 지키면 음, 그림 분위기가 좋습니다. 육오를 지키면 음, 일단 육십육 지키고 육, 칠, 아홉 남았는데, 제가 볼 때 이 지점에서 어, 그 육팔, 육구에 이 봉이 지지하고 십오 봉이 지지하고 다음에 아이고 깨지네요. 깨질 확률 높네. 일단 셉니다. 지지하고 육십육 이상만 지지해주면, 육오 이상만 지지해주면 갈 수 있는데 일단 육오에서 팔겠습니다. 팔고 다음 봉을 보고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수익 이백오십만 원이고요. 깨질 확률 좀 있습니다. 이거 깨지면 시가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시가까지 안 가고 중간 지점, 어, 제가 보는 지점은 이 지점의 시가, 아, 중요한 시가죠. 이, 이 부분 지금 이 지점 사십 정도 되겠네요. 사십, 뭐 사십오 정도, 사십오에서 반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육십 깨지면 사십오, 사십오 깨지면까지 밀립니다. 지금 전체 올린 중에 삼분의 일 지점 하나 올리고 조정받고, 조정도 아니죠. 파동, M 파동, 다 짧은 파동. 여기 중요합니다. 오늘의 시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
자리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입니다. 자, 완성봉이 어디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분 남았고요. 만약에 육오이로 완성봉이 되면 아, 이 하락이 약간 멈추고 횡보를 하든지 다시 조정을 받고 하락을 하든지 결정을 할 겁니다. 자, 그때는 에, 저희가 이제 박스로 대응해야 되겠죠. 박스는 팔십 놓고 육오 놓고 에, 박스로 대응하겠습니다. 껴는 보이네요. 아직 일 분 남았고 내려갈 확률이 조금 높아 보입니다. 올라타죠. 예, 상승이 이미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솔직히 뭐 따라잡아도 큰 위험성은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어, 팔공육오를 어떻게 뚫고 가느냐, 예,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. 그리고 지금 이 거래량 터진 부분 여기 특히 이 오분봉의 중심 십오 분 오일이육, 오일일이, 예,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오늘 이 자리, 이 자리가 오늘의 예, 중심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팔공 올라타느냐 못하느냐 중요한 자리입니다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, 어, 네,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